안녕하세요. 저는 예순여덟 살 김금순입니다. 명절만 되면 술주정뱅이가 돼서 저를 못살게 구는 작은 며느리 이야기 좀 들어봐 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
우리 작은 며느리는 명절마다 절 괴롭혔습니다. 작년 설날에는 내 옷장을 뒤집으면서
어머니, 옷꼬라지가 이게 뭐예요? 돈 없는 거 자랑하고 싶어요? 진짜 웃긴다.
나를 망신 쳤습니다. 올해 설날에도 술이 떡이 돼서 행패를 부렸습니다.
어머니, 이 집은 왜 모양이에요? 못 사는 거 티내는 게 자랑인가 봐. 어머니 팔자도 진짜 대단하다.
결국 상까지 발로 차고 술병을 집어던지고 경찰에 신고를 해야 되나 고민까지 했습니다. 그걸 보면서도 아무 말도 안 하는 둘째 아들을 보자니 속에서 천불이 났지만 아들도 어쩔 도리가 없으니 저러겠지 하고선 내가 며느리 눈에 안 보이면 괜찮겠다 싶어 조용히 방에 들어가 누웠습니다. 다음날 아침 작은 며느리는 자고 있고 나 혼자 명절 음식을 데우고 있었습니다. 그때 큰 며느리가 날 보더니 작은 애가 자고 있는 방으로 달려갔습니다. 쿵, 쿵. 문을 발로 차더니 작은 애를 질질 끌고 나왔어요. 찰싹. 작은 애의 뺨을 때리며 소리쳤습니다.
첫 번째, 상 걷어찬 거. 두 번째, 어머니 욕한 거.
작은 애는 어안이 벙벙해 하더니
이 형님이 미쳤나 진짜. 아침부터 눈 뜨자마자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?
야, 지금 당장 나가. 이 집 구석 싫고 어머니 얼굴도 보기 싫으면 네가 오지도 마. 왜 와서는 이 지랄이야, 지랄이.
작은 며느리는 씩씩거리며 집을 나갔습니다.
어머니 왜 말을 안 했어요? 명절 때마다 바빠서 아침에 나와봤지. 어제 동서 저러는 거 처음 봤네. 정신 나간 사람을 왜 집에 들여다 놔요? 내쫓으면 되지. 어머니가 뭐가 아쉬워서.
평생 무뚝뚝했던 큰애가 이렇게 속이 깊은 줄은 몰랐습니다. 나는 그냥 내 팔자려니 했다. 이러고 사는 게 돈 없이 사는 게 다 내 탓인 거라. 다 맞는 말만 하는 것 같고 아들 볼 면목도 없어서 너무너무 고맙다. 네가 안 그래줬으면 내 팔자 탓하면서 평생 억울하게만 살았을 거다. 그 순간 가슴 속 한이 풀렸습니다. 명절마다 울던 내가 드디어 웃었습니다. 내가 미련하다 싶으면서도 우리 큰며느리 대단하다 싶지요?
여러분 오늘 이야기도 어떠셨나요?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사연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